색조 화장품 브랜드 삐아. 이천사 년에 설립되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코스닥에 상장한 기업. 삐아는 솔브레인홀딩스 계열사로 자연스럽고 건강한 아름다움을 추구하며 트렌디한 색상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엠지세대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대표 제품은 라스트 벨벳 틴트, 글로우 립 틴트, 오토젤 아이라이너 등이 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매출 삼백팔십삼억, 영업이익률 십 점 팔 퍼센트, 이천이십사 년 매출 오백칠십육억, 영업이익률 구 점 육 퍼센트, 해외 매출 비중은 약 육십 퍼센트, 이천이십사 년 배당금은 백오십 원, 배당 수익률은 일 점 육 퍼센트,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일 기준 최대 주주는 나우 엠앤에이 투자펀드 일 호로 육십 점 오팔 퍼센트 지분 보유, 이천이십칠 년 사월까지 보호 예수로 묶여 있습니다. 성장 모멘텀은 해외 진출 강화, 브랜드 제품 다각화, 친환경 비건, 리브랜딩 트렌드 반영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